이전 영상에서는 노인 일자리 유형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이 사업에 참여하기 위한 대상자의 조건, 신청 방법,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막막해 보일지라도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하나씩 따라하면서 국가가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활용하여 노후에도 건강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지원 대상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익활동형은 주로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를 우선적으로 선발하고 있으며 일부 지자체에서는 만 60세 이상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 우선이지만 전문성이 요구되는 직종의 경우 만 60세 이상도 참여 가능합니다. 시장형 사업단은 만 60세 이상으로 신체가 건강하신 어르신이라면 기초연금 수급 여부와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취업 알선형 역시 만 60세 이상으로 근로의지와 능력이 있으신 어르신이라면 소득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방문 신청과 온라인 신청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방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가시거나 지역 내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대한노인회 취업지원센터 같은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과 기초연금 수급증명서, 이거는 해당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김할아버지는 주민센터를 통해 노인 일자리를 신청하셨습니다. 매년 12월이면 동사무소에 가서 내년도 일자리를 신청한다고 합니다. 담당 공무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신청 과정이 어렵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복지로 웹사이트, 시니어잡 웹사이트 또는 정부24를 통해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시기는 주로 전년도 12월부터 당해년도 1월 사이에 이루어지지만 일부 사업은 수시로 모집하기도 합니다. 지역별로 추가 모집 일정은 다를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수행기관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 강동구의 이 할머니는 온라인으로 노인 일자리를 신청했습니다. 손녀가 스마트폰으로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해서 신청하는 것을 도와줬다고 합니다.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신청할 수 있어 편리했다고 말합니다. 선발 과정은 서류 심사를 시작으로 필요한 경우 면접을 거쳐 최종 선발됩니다. 이후 기본 교육을 받고 실제 활동 현장에 배치됩니다. 선발 기준은 경제적 상황, 건강 상태, 활동 역량, 참여 의지 등으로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경남 창원시의 박할머니는 지역 시니어 클럽을 통해 노인 일자리에 참여했습니다. 친구 소개로 시니어 클럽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상담을 받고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추천받아 신청했습니다. 면접도 보았는데 간단한 자기소개와 참여 동기를 물어보았다고 합니다. 유형별 활동 시 주의사항입니다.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실 때는 각 유형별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안전하고 즐겁게 활동하시기 위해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익활동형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활동일지를 정확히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단으로 결석하시면 해당 일에 활동비가 차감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야외에서 활동하실 때는 날씨와 주변 환경에 항상 유의하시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셔야 합니다. 정해진 활동 시간인 월 30시간 내외를 잘 지키고 노노케어와 같은 활동에서는 알게 된 대상자의 개인정보는 절대 외부에 누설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활동 시에는 지급받은 조끼나 명찰을 항상 착용하시고 개인 위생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김포시의 박할아버지는 학교 안전지킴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일 활동일지를 꼼꼼히 작성한다고 합니다. 한 번은 감기로 결석했는데 미리 연락드리지 못해 그날 활동비가 지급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부득이한 사항이 있을 때는 반드시 미리 연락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강원도 원주시의 이 할머니는 공원 환경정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더위를 피해 아침 일찍 활동하고 겨울에는 빙판길을 조심한다고 합니다. 한 번은 미끄러워 넘어질 뻔했는데 그 이후 항상 미끄럼 방지 신발을 신고 있다고 말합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업무 관련 교육과 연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전문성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퇴근 시간을 엄격히 지키시고 부득이하게 결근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사전에 담당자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서비스를 제공받은 대상자에게 항상 친절하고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장시간 활동으로 인한 체력 소모가 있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도 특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발생하는 소득은 정확히 신고하시고 기초연금 등 다른 복지 혜택에 미치는 영향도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 노원구의 김할아버지는 복지관에서 어르신 체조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달 강사 연수에 참여해서 새로운 체조 동작이나 건강 관련 정보를 배운다고 합니다. 이런 교육이 있어야 수강생들에게 좋은 강의를 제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경남 진주시의 최할머니는 어린이집 보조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철저히 지킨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다 보니 한 사람이라도 늦으면 다른 선생님들이 힘들어진다고 말합니다. 한 번은 병원에 가야 해서 미리 담당자에게 말씀드리고 대체 인력을 구해주셔서 감사했다고 합니다.
시장형 사업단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특히 식품 관련 사업의 경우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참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익 창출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도 필요합니다. 고객의 불만에 적절히 대응하고 일관된 서비스 품질을 유지하는 것이 사업의 성공에 중요합니다. 사업단의 공동자산과 장비는 소중히 다루어야 하고 사업 홍보와 판로 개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 목포시의 박할머니는 반찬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식품을 다루는 일이라 위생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매일 작업대를 소독하고 식재료는 신선한 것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한 번은 보건소에서 위생점검을 나왔는데 깨끗하게 관리한다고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충북 청주시의 정할아버지는 시니어 택배 사업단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참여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수익을 내려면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단지 주민에게 인사도 잘 드리고 정확한 배송으로 신뢰를 쌓고 있다고 말합니다. 덕분에 고정 고객이 늘었다고 합니다. 취업 알선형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근로계약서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근로조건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동료들과 원활하게 소통하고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배정받은 업무에 대해 충분히 숙지하시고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부당한 대우나 차별을 받지 않도록 근로자로서의 권리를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장시간 근무하실 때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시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부산 사하구의 한 할아버지는 대형마트 주차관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니 근무시간, 휴게시간, 급여, 휴일 등이 모두 명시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으니 부당한 요구가 있을 때 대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인천 서구의 이 할머니는 병원 안내데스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신보다 훨씬 젊은 직원들과 함께 일하다 보니 처음에는 소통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업무 관련 단체 채팅방을 참여하고 회식에도 가끔 참여하면서 세대 차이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활동 중 불이익 사항입니다. 노인 일자리 활동 중에 규정을 지키지 않거나 문제가 발생하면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미리 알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동비나 급여와 관련된 불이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 연락 없이 무단으로 결석하시면 해당 일의 활동비나 급여가 지급되지 않습니다. 출석부에 허위로 서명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대리 출석을 요구하는 경우도 활동비는 환수, 물론 앞으로의 참여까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업무를 소홀히 하거나 불성실하게 수행하시면 경고 조치 후 활동비가 삭감될 수 있습니다.
광주 북구의 이 할아버지는 마을 가꾸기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동료 한 분이 실제로 오지 않으면서 다른 분에게 출석부에 서명해달라고 부탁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사실이 발각되어 활동비를 모두 반환하고 사업 참여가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정직하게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참여 자격과 관련된 제한 사항도 있습니다. 2개 이상의 노인 일자리 사업에 동시에 참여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이런 중복 참여가 발견되면 모든 사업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참여 자격이 없음에도 허위 서류를 제출하여 참여한 경우는 향후 1년에서 3년까지 참여가 제한됩니다. 활동 중에 음주나 폭언, 폭행 등 품위를 손상시키는 행위를 하시면 즉시 참여가 종료되고 다시 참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의 김할머니는 공익활동과 시장형 사업의 두 가지에 동시에 신청했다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두 가지 활동을 병행하면 수입이 더 늘어날 것 같아 모두 신청했는데 중복 참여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결국 하나를 선택해야 했다고 말합니다. 법적 책임이 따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전수칙을 무시하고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보험 처리가 어려울 수 있으며 개인적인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습니다. 활동 중 알게 된 대상자나 기관의 개인정보를 외부에 유출하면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른 법적 책임이 발생합니다. 기관의 재산이나 물품을 고의로 손상시키는 경우는 배상 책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의 이 할머니는 노노케어 활동 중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방문하신 어르신의 건강 상태나 가정 상황에 대해서 다른 분에게 이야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교육을 통해 이런 정보는 절대 외부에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비밀 유지에 각별히 신경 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주의해야 할 불이익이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로 인한 소득이 기초생활수급과 같이 다른 복지 혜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 평가가 좋지 않은 수행기관은 다음해 사업 규모가 축소되어 참여자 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득이 발생함에 따라 건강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전북 익산의 정할머니는 노인 일자리 참여로 인한 복지 혜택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활동비를 받게 되면서 기초생활수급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미리 알았다면 계획적으로 준비했을 텐데 아쉬웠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다른 어르신들에게 이런 점을 꼭 알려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울산 남구의 김할아버지는 건강보험료 인상을 경험했습니다. 취업 알선형으로 일하면서 월 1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기니 건강보험료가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었지만 그만큼 더 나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 괜찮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불이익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기 전에 반드시 사전 교육에 참석하셔서 모든 규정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여 중에는 어려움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즉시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야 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일자리를 선택하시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활동 기록은 정확하게 유지하시고 필요한 서류를 잘 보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득이 발생했을 때 다른 복지 혜택에 미치는 영향을 미리 확인하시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어르신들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참여를 돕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규정을 잘 준수하시면서 안전하고 보람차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노인 일자리 사업의 대상자, 신청 방법, 주의사항, 불이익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저는 보답하겠습니다.